안개꽃 정원 꽃밭에서.
안녕하세요. 꽃순이 연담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가 흔히 항상 지나다니면서 옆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꽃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한번 살면서 하늘을 한 번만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만큼 우리 마음이 넓어진다고 하죠. 우연히 우리가 지나가는 길가에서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를 보았을 때 그만큼 나의 마음은 젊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유령선 으아리와 오스테오스 페르뮴이 보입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꽃 구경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이 꽃은 적작약꽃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름답고 감동적이고 마음이 내키지 않는 마음을 떨굴 수 없는 꽃이기도 합니다. 꽃의 형태는 색상은 밝고 다양하고 인기 있는 모란과 잘 비교되죠. 모란과 마찬가지로 적작약도 부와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꽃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꽃을 서로 선물하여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동경을 표현하고 슬픔과 이별의 기분을 표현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작약꽃 씨앗에서 기름을 추출하여 비누를 만들거나 코니째로 페인트와 혼합할 수도 있었고요. 뿌리와 잎에서 탄닌을 추출하여 이 아름다운 꽃의 강한 꽃향기를 뽑아냈다고 합니다. 이 꽃은 자주닭개비, 자란 필리핀 난초, 해충의 접근을 막는 천수국도 있습니다. 네, 이 꽃은 카네이션 패랭이 꽃인데 색상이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버베나 글란둘입니다. 이 꽃은 적작약 꽃입니다. 적작약은 깊은 산에서 자라고 일본과 중국 등지에서도 볼 수 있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꽃이 아직 피지 않았을 때 줄기만 보고 적작약과 백작약을 구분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적작약과 백작약을 약재로 쓰기도 하는데요. 이것을 꽃이 피기 전에 구분하려면 정말 힘들겠죠. 겉으로 보았을 때 처음과 끝의 길이가 유사하긴 하나 겉표면은 검은색을 띠고 있고 꺾어보면 흰색이나 약간의 붉은빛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적작약꽃입니다. 질이 단단하여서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꺾어 보았을 때. 그리고 백작약과 비교해보면 백작약은 겉에 표면이 황색입니다. 내부는 하얀색을 띠고 있고요. 적작약은 표면이 검은 계통의 갈색이고 대부분 불투명한 분홍색입니다.
꽃밭에는 꽃들이 빨간 패랭이 꽃들이 빨갛게 오밀조밀 모여 사네요. 그리고 이 하얀색은 흰 수염 패랭이 꽃입니다.
네, 이것은 구절초입니다. 제가 구절초를 찍으면서 저희 집 옆에 닭이 꼬끼오 하고 울는 그 소리가 너무 정겹지 않습니까? 꼬끼오 하죠? 예, 저렇게 있다가 이제 알을 한 번씩 나면 꼬꼬대 꼭꼭 꼬꼬대 꼭꼭 날립니다. 또 그게 알을 낳았다는 신호입니다. 닭이 저렇게 있다가 울 때는 꼬꼬대 꼭꼭 꼬꼬대 꼭꼭 나는 날랐다 나는 날랐다 알 한 개 낳았다 두 개 낳았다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지금 노는 시간입니다. 얘들아 모여라 꼬끼오 합니다. 아, 구절초 너무 예쁘죠?
이 꽃을 보시면 가운데 노란 부분과 또 주위에 둘러싸여 있는 하얀 꽃잎들의 그 모습이 구절초하고도 너무 비슷하죠. 근데 이 꽃은 구절초는 아닙니다. 구절초는 가을에 핍니다. 그럼 마가렛 꽃일까요? 마가렛 꽃도 아닙니다. 마가렛은 또 5월에 피잖아요. 그럼 또 이 꽃은 마가렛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레우칸 데움이라는 꽃입니다. 이 꽃은 다년생 초본 식물로 30에서 60cm의 성장에 이릅니다. 가장자리가 달린 줄기는 똑바로 세워져 있고요. 보통 줄기와 잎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걱잎은 교대로 배열됩니다. 아래쪽에 달린 잎은 일반적으로 좁고 잎이 크고요. 이쪽 잎은 덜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즘 지나가다 보면 이 빨간색이 정말 사람의 눈을 매혹시킵니다. 이 꽃은 바로 개양귀비입니다. 개양귀비는 들판에서 흔히 자라고 유럽에서는 풍년을 상징하는 그런 꽃이라고도 합니다. 꽃색을 보면 붉은색이 가장 많죠. 따금 가다가 주황색도 보이고 저는 흰색도 보았습니다. 분홍색은 또 얼마나 예쁜지 정말 아우, 이 빨간 꽃을 보면서 자연의 위대함을 새삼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영연방 국가에서는 영령 기념일에 전사자를 추모하는 꽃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이 꽃을 보면서 순국선열분들에게 잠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묵념 바로 앞으로 꽃의 발전을 위해서 번식이 많이 됐으면 좋겠죠. 번식은 파종으로 하고 분갈이 하실 때는 봄, 여름에 하시면 좋습니다. 이번에 이 꽃은 매발톱입니다. 색이 청보라색이고 종류가 다양한데요. 하늘색은 하늘 매발톱이고 자주색은 자주 매발톱이고 가운데가 노란 것은 노랑 매발톱이라고 합니다. 꽃이 지고 난 모습을 보면요, 영락없이 이게 매발톱 같이 생겼죠. 매발톱 하면 왠지 핥힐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이 태세를 보아서는 핥힐 것 같지만 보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관상용으로도 많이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어린 순을 보면 금낭화하고 방풍나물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씨앗을 포함한 모든 부분은 호흡기관을 통해 흡입하거나 추출된 기름을 흡수하게 되면 중독 증세를 일으킵니다. 이것은 독성분이 강합니다. 네, 이 청보라색 자주닭개비는 닭의장풀과에 속하고 방사선에 노출되었을 때는 꽃의 색깔이 분홍색으로 변하여서 돌연변이를 일으킵니다. 네, 앞에서 보았던 것은 매발톱이고 이번에 보이는 것은 진짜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은 이른 봄에 스님들께서 최고 먼저 드시는 보약나물입니다. 여기 매발톱이 또 나타났네요. 매발톱은 비너스 여신의 성모로 여겨졌던 식물입니다. 작은 꽃다발을 지니고 다니면서 사랑하는 이의 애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자주닭개비는 자주색 꽃을 피우는 닭의장풀과 너무 많이 닮아있죠. 방사선에 노출되는 것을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서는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주로 실내의 벽이나 화분에 심어서 꾸미기도 하는데요. 주로 정원에 지피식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아침에 이슬과 함께 피고 정오에는 시들어 버립니다. 이번에도 닭의장풀과 너무 흡사한 색, 자주색 꽃이고 청보라색인 이 이리스 스푸리아는 붓꽃입니다. 붓꽃 중에서 키가 가장 큰 편이고요. 보통 푸른 보랏빛의 꽃이 핀답니다.
좀 보세요. 붓꽃 좀 보세요. 너무 정겹죠? 이렇게 예쁘니까 벌들도, 여기 벌들도 찾아왔네요.
아, 저는 이 꽃을 찍다 보면 이렇게 별들이 꽃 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꿀을 이렇게 빨아먹고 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 신기해합니다. 이렇게 훔쳐보는 것을 좋아하거든요. 벌들의 세상을. 어디로 갔지? 뒤쪽으로 갔습니다. 벌이. <laughs> 제가 꽃을 찍다가 벌에 반해버렸네요. 아, 이러다가 또 벌에 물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청보라색인 수레국화 꽃입니다. 독일과 에스토니아의 나라꽃이기도 합니다. 이 수레국화의 색깔이 매우 다양하여서 주로 관상용으로도 사용되고요. 빌헬름 1세의 총애를 받던 꽃으로 자중에는 독일 국가주의 상징으로도 상용되었다고 합니다.
예쁜 청보라빛.
이 예쁜 청보라 수레국화를 보면서 연보라, 진보라, 분홍, 흰색 등 예쁜 색을 만들어준 자연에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끼게 합니다. 물, 바람, 해님들께도 감사함을 느끼면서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이름 한번 불러본 것도 큰 의미일 거라 생각하면서 이만 연담 조성미 물러가겠습니다.
And I like when you say I'm the one.
안녕히 계세요.